안녕하세요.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규석입니다. 이번에는 Direct Skin Excision, 그 복코를 해결할 수 있는 최종적인 제일 확실하면서도 제일 마지막에 선택하게 되는 Direct Skin Excision 수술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슬라이드는 제가 2013년도에 미국 학회에서 발표했었던 ASPS에서 발표했던 그 슬라이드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Bulbous Tip Correction in Asian Nose with Nasal SMAS Excision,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Direct Skin Excision 이렇게 하면 그 미국 사람들은 굉장히 이해하기도 좀 어렵고요. 그래서 nasal SMAS를 excision 하지만 거기에 플러스로 제가 skin도 excision을 했다라고 이렇게 부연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시아 사람들에서 nasal SMAS와 skin을 excision해서 어떻게 bulbous tip을 correction 했는지 학회 발표했던 미국 학회 슬라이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ulbous tip correction을 하기 위해서는 cartilage manipulation procedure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 중요한 게 사실은 중요한 limiting factor가 바로 skin and soft tissue envelope reduction이거든요. 이러한 SST reduction도 중요하고 거기에 플러스로 skin을 excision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soft tissue envelope을 제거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 Asian bulbous tip 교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이분은 제가 2008년도에 맨 처음 Direct Skin Excision을 했던 그 환자분 케이스고, 이미 한 4번 정도 수술을 했는데 할 때마다 점점 커지기만 하고 교정이 되지가 않아가지고 최종적으로 저에게 scar가 남아도 되니 피부 자체를 좀 제거해 달라고 얘기를 하셔서 제가 수술을 했던 케이스입니다. 자, skin을 excision 하고요. 사실은 이 skin excision만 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안에 있는 soft tissue와 SMAS 그리고 cartilage approximation, divergence angle reduction도 같이 해줘야 됩니다. Post-op 사진이고요. 수술 후 4개월째 거의 볼륨 자체가 half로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고요. Scar 역시 3개월 정도가 지나면 scar는 굉장히 좋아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2, 3개월까지는 scar는 남는다고 충분히 설명을 드려야 되고요. 많이 좋아지려고 하면 4개월 이상 지나서 6개월은 지나면 좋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수술 후 4개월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4년 지났을 때 2008년도 했으니까 2012년 사진이죠. 1년 이상 지나면 거의 scar는 남지 않습니다. 4년 지났을 때 scar고요. 보시다시피 흔적은 있지만 거의 눈에 띄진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성분에서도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post-op 15일, 그 다음에 2달 후 2, 3개월이 지나면 화장으로 충분히 가려질 정도는 됩니다. 또 다른 케이스, 8개월 케이스고요. 이러한 방법이 사실은 cartilage framework의 reduction만 가지고 사실 해결되지가 않고, 특히 이러한 Asian bulbous tip에서는 이러한 SMASectomy뿐만 아니라 skin excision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대신에 이러한 SMASectomy를 하게 되면은 사실은 뭐 anterior ethmoidal artery나 lateral nasal artery, columellar artery 등의 대부분의 SMASectomy를 하기 때문에 circulation이 다 사라지고요. Only Dermal plexus만 남게 돼요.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circulation이 굉장히 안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도 한 케이스에서는 nasal tip skin necrosis도 있었고 네 케이스 정도의 columella flap의 congestion이나 이런 complication이 생겼는데요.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 무조건 바로 이러한 그 SMASectomy나 direct skin excision을 시도하기보다는 오랜 경험이 지난 다음에 이러한 learning curve를 갖고 이 수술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뭐 다 이 complication을 처치하는 방법이나 예방하는 방법까지는 말씀을 드리진 못했지만, 이러한 direct하게 skin excision하는 방법이 최종적으로 최후의 방법으로 bulbous tip을 교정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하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규석이었습니다.